자, 오늘은 여기 아로마빌 커피라고 하는 어, 이거를 보신 분들은 어, 한 번쯤은 다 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특이한 게 이게 드립 커피인데 dripper하고 원두까지 한 번에 다 들어있는 올인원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저번에 이거를 등산 갈 때 가져가서 마시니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지원을 해주셔서 이번에 마셔보게 되었는데 세 가지 종류입니다. 이게 케냐, 에디오피아, 과테말라 이렇게 세 종류인데, 찾아봤는데 팔십육 플러스라고 하는 게 뭐냐라고 찾아보니까 보통 원두가 스페셜티 커피 같은 경우에 어, 팔십 점 이상의 원두, 무결점 원두를 골라서 이렇게 모아놓은 거를 스페셜티 커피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팔십 점 이상이 아니고 팔십육 점 이상, 훨씬 좋은 원두들을 골라가지고 포장을 해놨다, 골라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지별 뭐 원두, 케냐라고 하면 보통은 뭐 약간 좀 산미에 맞는 로스팅을 하는 걸로 유명한 에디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꽃향기, 음, 꽃향기 같은 게 좀 도드라지는 약간 그런 원두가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과테말라가 흔히 많이 생각하는 다크한 느낌, 약간 폴리페놀 초콜릿 같은 느낌의 약간 그런 게 많은 과테말라를 일단 집에서 한번 내려 마셔볼 예정이고, 하나는 사무실 가서 하나는 야외에서 마셔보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부산 내려가는데 부산 내려갈 때 가져가지고 한번 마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장은 이런 느낌이고, 안에 보시면은 이 dripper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밑에 드립, 요게 드립 종이 얇은 거 하고 컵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거를 컵에 받치고 원두를 넣어서 뜨거운 물을 부으면 바로 드립 커피를 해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시스템입니다. 약간 투명한 컵에 보여드리면 좀 더 잘 보이겠죠? 원두는 여기 들어있는데 질소로 해가지고 요거를 뭐 원두 향을 잘 보존하고 있다라고 적혀 있더라고. 부어주고, 제가 예전에 마셨던 버전보다 약간 원두 양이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뭐 드립 종이 그거 할 필요 없이 뭐 접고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바로 내려 먹으면 된다. 뜸들이기를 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뭐 막립이라 그런지 뭐 크게 뭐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내려 먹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내려주고 살짝 물 타서 저어주는 편. 왜 뭐 에디오피아 이런 것 같지? 꽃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은 느낌. 한 모금 해볼래?
음, 향이 좋고 맛있네. 패키지도 고급져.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집에서 과테말라 마셔봤고, 어, 나머지도 차근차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뷰. 저번 이야기 했었나? 어쨌든 여기 부산 출장을 와가지고 이렇게 언제까지 요런 스틱커피만 호텔에 있는 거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요즘은 아까 전에도 봤지만 뭐 머신이 구비가 돼 있는 곳이 많지만 그 내려가고 또 하면 귀찮기도 하고, 또 이왕이면 좋은 커피 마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스페셜티 팔십육 플러스 팔십육 점 이상의 원두를 선별해서 만든 핸드드립 커피, 아로마빌 핸드드립 커피. 저번에는 과테말라 마셔봤고 오늘은 케냐, 케냐를 마셔볼 겁니다. 케냐를 이렇게 준비해왔기 때문에 케냐를 마셔볼 거고, dripper 컵에다가 dripper를 탁. 오, 커피 향이 좋아요. 아, 여기다가 물을 껄껄껄. 뜸들이기는 하지 않습니다. 껄껄껄. 아, 뜨거. 한 번만 꽉 채워서 내려도 어느 정도 이게 괜찮네요. 한 번만 해봤는데 오늘은 음, 일반적으로 마셨던 케냐의 산미 느낌보다는 생각보다 좀 구수한 느낌? 아직 뜨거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식었을 때 산미가 많이 도드라지는 편이니까. 과테말라는 그때 이야기했지만 약간 묵직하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었으면 케냐는 가볍게 가벼운 느낌이라서 약간 탄맛의 그런 볼드한, 볼드한 원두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케냐 쪽으로 드셔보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그 뭐 남았지? 에티오피아? 그 다음에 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과테말라랑 케냐 마셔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요거 에티오피아 한번 마셔볼 건데, dripper 꽂아주고 원두 그라인딩 된 거 부어주고 뜨끈한 물을 등산 같은 데 갔을 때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었지만 등산 때 들고 가니까 좋더라. 그냥 시원하게 부어버립시다. 오, 이거 꽉 채우니까 딱 요거 한 잔 분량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딱 내려주니까 한 컵 딱 내리니까 요 정도, 음, 요 양은 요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등산 갔을 때 추울 때 음, 풍미, 스멜. 에티오피아는 확실히 그 꽃향기 같은 게 많이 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 마셔봤습니다.